감정적인 거에 대해서 이게 충족이 돼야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후자 쪽에 해당하시는 분이시라 그러다 보니까는 자꾸 집착해서 집착해서 뭔가를 내 걸로 만들려고 하는 성향이 강한 거지, 가스라이팅 같은 거를 많이 쳤던 걸로 저는 들어옵니다. 2년에서 3년 정도 사이에 결혼운이 들어와요. 남자에 대해서는 뭐 전처럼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궁도령입니다. 경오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백말띠라고 하죠. 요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laughs> 백말띠가 좀 특별합니다. 뭐 재능도 많고 끼도 많고 끼가 엄청 많죠. 그리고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자유분방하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어떻게 보면 천방지축이고 그런 직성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요분 같은 경우에는 남자를 멀리 해야 되는데 남자를 멀리 할 수 없는 분이세요. 어떻게 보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없으면은 생활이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남자가 반드시 필요하신 분이시고, 그러다 보니까 가스라이팅을 시전을 했던 게 왜 그랬냐면 이 남자마저 나를 떠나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던 걸로 저는 나와요. 뭐 저희 같은 사주는 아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보다 앞서서 생각하는 게 쉽지 않으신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는 자꾸 집착해서 집착해서 뭔가를 내 걸로 만들려고 하는 성향이 강한 거지, 이 사람이 저럴 거고 요 사람이 요럴 거야, 그러면 나는 이렇게 하면은 이 사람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 그럼 이 사람이 나를 더 좋아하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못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한 발 늦은 대처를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가스라이팅 같은 거를 많이 쳤던 걸로 저는 들어옵니다. 이분이 가진 매력이나 뭐 연기력 이런 거는 문제가 없죠. 중요한 거는 이미 대중들이 너무 많은 실망을 했다. 그거를 바꾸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분이 가진 매력이나 뭐 이런 포인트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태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다른 부분에 있어서의 또 다른 매력을 확 발산을 해버리면 그 앞에 거는 다 잊혀지게 될 것 같아요. 작품만 잘 만난다고 하면 앞으로 이제 복귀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는 걸로 나옵니다. 다만 앞으로 2년에서 3년 정도 사이에 결혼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때 결혼을 하면 남자에 대한 일단 스캔들은 줄어들 것 같고, 남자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뭐 크게 이렇게 전처럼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없는 걸로 나와요. 지금은 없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면 주변에 제가 지금 들어오는 걸로 보면 주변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없어요. 자기네 회사 사람들, 가족 아니면 머물러 있는 사람이 보이지가 않아요. 특히나 주변에 있던 남자분들이 다 떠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혼자 있는 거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뭐 남자가 없어서 뭐 이렇게 못 사는 사주다 요런 거는 좀 다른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뭐라 해야 되지? 일에 대한 활력으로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보면 어떤 분들은 감정적인 거에 대해서 이게 충족이 돼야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후자 쪽에 해당하시는 분이시라 자기 감정, 그러니까는 심리적인 부분, 마음의 안정을 찾아야지만 생활을 하는 게 가능한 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남자가 없으면 안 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지. 여태까지 제가 봤을 때 안 해본 장르는 거의 없는 걸로 보입니다. 안 해본 장르 중에 하나는 액션, 첩보 뭐 요런 쪽으로는 안 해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요런 쪽으로 해도 뭐 잘 맞으실 것 같긴 한데, 근데 요즘 추세가 약간 그런 쪽에 <laughs> 드라마가 안 나오는 추세라 그런 거는 힘들 것 같고, 그냥 요즘 나오는 드라마들 성향을 보면 정말 이런 걸로 드라마를 쓸 수 있나? 그런 드라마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작품들 중에서 정말 나랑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잘 이렇게 맞춰서 할 수 있겠다 하는 작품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